두 분이 아무래도 내향형이다 보니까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자본주의 내향형이어가지고 자본주의 내향형이어가지고
금융 금융치료 금융치료.
아, 금융치료 가능?
아, 잠깐 이로 왔다가 어.
외쳐봐, 때론 질러봐, 흔들어봐, 그래.
잊지 마 그대 슈퍼스타. 이것까지 해야 되는데 어렵다. 슈퍼스타.
아, 아, 아. 제가 잠깐 이 가운데 자리 너무 부담스러운데, 이 가운데 자리 너무 부담스러운데 잠깐만 좀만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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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중간에 들어있어, 중간에 들어있어.
일단 먼저 하고, 일단 먼저 하고,
아, 있어 있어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일단 보.
아, 또 바로 나와. 또 이 세대가 바로 나와. 할 때 그 이거 보셨으면 두 분, 두 분 붙어 있는 거죠?
두 분이 댄서분들이 해야 돼요.
아. 예. 두 분 나오세요.
네네 알겠, 네네 알겠습니다.
아, 두 분이.
저 나올 때
서인영 선배님 나올 때
양옆에 양옆에 있는 다음에 두 분은 무심하게 이렇게 계셔주시면 돼요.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내가 나 혼자 이렇게 하고, 내가 나 혼자 이렇게 하고 이거예요.
무심해야 돼요.
털어, 같이 털어줘야지.
무심해야 돼요.
서인영 선배님보다 박력 있게 하면 안 돼요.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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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네. 자, 소품, 소품. 우리 소품. 이거 약간 바지 체인에 걸어주세요.
아 네네.
바지 무조건 걸어야죠. 바지 무조건 걸어야죠.
네, 이거 서인영 선배님 이거 써야 돼요. 이거. <laughs>
이거 없이 안 될 것 같아. 자신감이 안 생겨. 안 생겨. 나 이거 무조건 있어야 돼.
아니, <laughs> 되게 잘 꾸몄다.
아, 너 잠깐만, 너무 많이 꾸민 거 아니야?
어?
흔들어야지 흔들어야지.
스타일리스트님, 저 기- 질투나요.
원래 주얼리의 비주얼이 나야.
아, 그래? 아, 그래?
몰라요? 아, 다 알잖아요. 아,
야, 저때 당시에 제일 잘 나가던 거 나야.
미안해, 리더 나야.
너네 우결 안 찍었잖아.
셋이 싸워. 셋이 싸워.
좋았어. 자, 크게 외쳐봐, 때론 질러봐, 흔들어봐, 그래.
Let's go! 질러봐.
열어, 소리쳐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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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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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대, 대충 해야 된대.
뭐야 이거?
대, 대충 해야 된대.
Hey, in and out을 정확히 알아달라고요. 자.
어.
넌 딱 쓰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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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하셔야 돼요, 이거.
아 이거 이거 마지막 이거 하고 우리 빠지고.
두 분 너무 지금 정적이에요. 살짝 텐션 올려도 괜찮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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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 반대야.
아직.
열어, 소리쳐봐.
야! 야! 야!
아, 이거네.
아, 이거 잠깐만.
이제 시작이야. 또 템포를 올려서 계속 불리게 louder.
온다, 온다.
계속 불리게 louder.
좋아, 마음에 들어! 좋아, 마음에 들어! 지금 아이 두 명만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이 두 명만 아무것도 안 했어요.
손 모아야지, 손 모아야지.
어.
지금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아니요, 저, 저, 저
지금 이런 식으로 할 거예요?
어.
흔들었어요, 흔들었어요.
흔들었어요?
이런 곡은 가슴이 뛰어요.
괜히 그랬겠어는 아 이거 못 참겠어요.
아!
어른이 알아서 했겠어.
그러니까 입 다물어라.
네.
그런 거지.
아, 싸물어라. 입 다물어라.
입 다물어라.
알짤딱깔센 노래잖아. 알짤딱깔센.
아, 알짤 딱, 아, 알짤 딱깔 알아서 잘 딱 깔끔하고 센스 있게.
에이치 원, 디제이 에이치 원.
선배님이야, H, 디제이 선배님이야.
디제이 선배님.
테이블이 너무 길어, 근데.
<laughs> 파리한다, 파리한다. <laughs>
자, 고개 왼쪽으로, 고개 왼쪽으로. 하! 아, 이거 두 번밖에 없네.
오케이, 오케이. 디제이 부스 안 했어요?
아, 저기, 저기 있는 분이랑 똑같이 하긴 했거든요?
아니, 에이치원 본인만의 또 스타일 넣어야죠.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저것도 어디서 갖고 왔어? 아, 저것도 어디서 갖고 왔어?
<laughs>
아, 이따 해야지.
제대로다.
오케이, 스텝 디제이 프리패권 준비해 주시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laughs>
어, 오케이.
아, 여기가 제대로 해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여기 안 보여요? 연습하고 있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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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지금 창균이 안 보여 지금? 아 지금 창균이 안 보여 지금?
야, 지금 안 보이냐? 야, 안 보이냐고. 야, 안 보여. 어?
소주 한 잔 먹고 올 걸 그랬어. 지금 바이브가. 오케이, 알겠어.
날 좋으라고 그랬겠어, 그랬겠어.
네, 네, 네. 그랬겠어, 그랬겠어.
외노, 외노로 가는 거예요.
외노로 외노로.
왜, 왜 너, 왜 너.
네, 요 센터 잘 보시고.
오케이. 나 리얼로 진지해, 지금 진짜로.
지금 진짜 제대로 하고 싶어요.
진지하게, 진지하게.
오케이 오케이. 가야지 가야지.
난 보란 듯이 그게 볼륨 높여. 자, 갈게요.
호!
내 생에 섣불리게 louder.
하! 하! 하!
그랬겠어, 그랬겠어.
하! 하! 아, 근데 저 못 봤는데 우리 디제이 열심히 했나요?
자, 본방 때 보여드릴게요. 본방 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그룹 이름이 붐바야 같은데?
오, 좋아요, 좋아, 좋아. 오, 좋아, 좋아. 오, 완전 좋아. 오, 좋아, 좋아.
쉽지 않네요.
아니 여러분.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
내가 제일 열심히 하고 있어 지금.
여러분 둘둘로 서봐요. 둘둘로.
둘둘.
둘둘 봐요. 오케이. 딱 딱 둘. 자, 둘, 둘, 둘. 우리 창규 저기, 창규 저기, 저기. 착 소리 들 때 고개는 위로.
위로, 위로.
고개는 위로. 벌서듯이 착!
옳지, 옳지.
착 and 붐바야. 착 and 붐바야.
바야.
뭐야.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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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자.
그리고 내려오실 때 내려오실 때 착 쏠 때 파!
여기서 응, 착.
옳지 옳지. 야, 착! 야, 착!
저 선생님 무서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가 그럼 누워. 누워야 돼.
좋아.
아, 균재가 저쪽에 서야 돼. 아, 균재가 저쪽에 서야 된다니까?
아, 이렇게 이렇게?
그래.
아, 진짜 답답해요. 아, 진짜.
자, 그렇게 가서
One, two, three, four.
좋아. 기가 좋아. 빨리 가, 빨리 가.
하고 이렇게 이렇게.
네, 그렇게. 좋아, 좋아. 네가 좋아. 그쵸, 바로 그.
아, 그럼요.
입력했죠, 입력했죠?
아이, 물론 물론.
입력했죠. 자, 그다음에
자, 이제 다음 층.
온다 온다.
I'm on the next level. I'm on the next 저 너머의
레벨. 문을 열어 next level.
I see the new and new and four and four. 적대적인 고난과 슬픔 널 또 빛이 나시켜.
뭐야?
That's my that's my you me we follow. 감정들을 배운 다음 Watch me while I make it out. Work it, work it, work it out. Work it, work it, work it, work it out.
아니, 여기는 또 Next Level이 또 워낙에 우리 몬스타엑스 분들이 좀 이거를 불러서 화제가 됐기 때문에
I see the new evo. 적대적인 고난과
아, 허니 주리나 원해요?
줄이나요? 너무 좋죠.
맞아, 사실 나도 제리나는 포기할 수 없어.
근데 그거 알죠?
뭔데요?
둘이 될 수 없는 거.
제리나는 제리나는 나야 둘이 될 순 없어야 순 없어야.
어. 싸이야는 처음 들어봤어. 싸이야는 처음 들어봤어.
이거 맞아요?
나 지금 충격받았어.
될 순 없어야 싸이야야.
여기서 꼰다고?
Double bending, double bending.
Double bending이 어딨어? Double bending이 어딨어?
나만의 스킬. 아니요, 두 분은 왜 아무것도 안 하실라 그래요?
아, 여기 블랙맘바 역할 하면 되잖아요.
뒤에서 블랙맘바 뒤 옆, 양옆에서.
그러면 블랙이랑 맘바.
저 밍밍 밍밍 왔어요.
아, 나 제터 제터.
주리나.
주리나, 주리나.
기재 기재.
주리나 기재 기재.
이렇게 많지 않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 툴툴.
Hey, Black and Mamba.
Black and Mamba.
블랙 맘바.
고정으로 갈게요. 고정으로.
오케이.
Next Level 하면서 왔다가 아니야, 일자로 모였다가 하지 않나?
하고
기재리가 일로 와야 돼.
일, 일자로 들어야 돼.
아, 왜 이렇게 진심이냐고.
하면서 지금 오케이. 야, 이수 같은 나를 느껴.
야수 같은 나를 느껴.
오케이.
레벨.
앞으로 앞으로 나가서 하나.
느껴 나 지금 하!
하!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니, 주, 주리나 너무 아까랑 다르게 진심인 거 아니에요?
저런 거는 진지하게 임해야 돼요.
왜냐면 주리나는 오늘 Next Level만 하려고 왔어. 내가 볼 때는.
어, 어, 하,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쌍뱀?
욕심이 과한 거 아니야? 아니.
야, 주, 주랭만 봐.
아, 주랭만 봐.
주랭만 봐.
주랭만 봐.
그러면 동선을 주리나가 짜주세요.
한 맞추고 가자.
응.
아, 사실은 저는
예. 예.
솔로로 하고 싶어서. 솔로로 하고 싶어서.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다 빠져, 다 빠져. 아, 우리 좋아, 우리 좋아. 아, 우리가 좋지 뭐.
와, 진짜 화려하다.
야, 오늘 여기서 주원이 꿈을 이룬다.
자, 갈게요.
I'm on the next level. 저 너머의 문을 열어 next level. 널 결국엔 내가 부셔.
온다, 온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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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악은 십일월 십구일 세대.
어?
틀어주세요.
저희군요.
네, 마지막 마무리는 또 유종의 미를 거둬야 되니까 우리 지금 남 좋으라고 와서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있는 거 아니잖아요.
와우.
다 몬스타엑스 좋으라고 이러고 있는 건데.
결과적으로는 저희 러쉬 아워를 알리기 위해
네. 알려주세요. 그럼 저도 같이 끼게.
제가 쉽게 가르쳐 드릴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One, two, three, four. 대시 위로, 대시 위로.
대시 위로 대시 위로
야야야야 즐겨주시면 돼요.
야야야야 야야야야
오케이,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five, six, seven, eight. 대시 위로, 대시 위로, 대시 위로.
야야야야 야야야야
오케이.
야야야야
외쳐봐, 때로 질러봐, 흔들어봐, 그래. 잊지 마, 그 여기서 한번 풀어줘야 돼.
아직.
열어, 소리쳐봐.
야! 야! 야!
잊지는 마, 기억해줘.
호!
그게 바로 슈퍼스타. 자, 다음 곡, 다음 곡.
오케이, just step it up, step it up.
다 보란 듯이 크게 볼륨 높여, baby. 자, 갈게요.
호!
인생에서 풀리게 louder. 그리겠어, 그리겠어.
자, 온다, 온다.
보란 듯이 크게 볼륨
볼륨 높여, baby 마.
가자!
라라라라라.
고개 흉으로!
위로!
사!
자, 블랙핑크 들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블랙핑크 너무 힘들어, 잠깐만. 야, 여기 힘들어, 이거. 야, 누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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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 아니야, 아니야. 아니, 잘 지나갔어. 야, 누워, 누워, 누워.
자, 어떻게?
차!
붐바야! 고!
아, 좋아!
오!
아, 좋아!
오!
아,
아, 앉아, 앉아, 앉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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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이제 가슴 털어, 가슴 털어. 가슴 털어.
야야야.
아, 힘들어. 아.
딱 좋아! 딱 좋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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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더 강해져 자유롭게 next level. 난 광야의 내가 아냐.
가!
Next level.
뭐야, 손 들고!
같은 나를 느껴 next level.
뛰어내! 레벨! 치키라, 치키라, 치키라!
대쉬 위로. 야야야야 야야야야.
야, 우리 이거 홍보를 하는데 이걸 제일 대충 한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되게 되게 잘 맞았어. 우리 걸그룹 변천사 대성공입니다. 아니 너무 잘 맞았어.